여기 이제 우리가 일단은 뭐 건강하기 위해서는 뭘 먹어야 되잖아요.
네.
먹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면 좀 <clears throat> 뭐랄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좀 복잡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 우리가 생명 활동하는 거, 생명, 그러니까 뭐 곤충들도 마찬가지고 동물들도 마찬가지고, 그 우리가 생명 활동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이제 에너지잖아요. 그 에너지원이 되는 게 혈액이잖아요. 그러니까 피가 뭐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한 바퀴씩 돌아야 건강해지고 우리가 사, 사는 거잖아요. 근데 피는 뭘로, 뭐가 피, 피가, 피가 되냐면 음식이 소화돼서 피가 되는 거잖아요. 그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원천은 혈액순환만 잘 되면 되는 거야.
이게 뭐야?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혈액순환만 잘 되면 병에 걸릴 일도 없고 혹시 걸렸다 손 치더라도 빨리 나을 수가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혈액순환이 빨리 잘 되냐? 근데 그 전 단계로 보면 혈액을 만들어내는 음식물이 좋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좀 이제 얘기하다 보면 좀 복잡해져. 음식물이 좋아야 되는데 좋은 음식을 먹고 소화를 잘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소화를 잘 시켜야 피-, 혈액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좋은 음식을 먹고 소화를 시켜서 혈액을 만들어졌는데 좋은 음식 먹고 혈액이 만들어져서 그 혈액은 아주 좋을 거 아니에요. 나쁜 음식을 먹거나 뭐 기름진 음식을 먹거나 어쨌든 뭐 우리 혈액에 문제가 되는 음식을 먹으면 혈액이 맑지가 않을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 선생님들이 아, 음식을 잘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나, 두 번째로는 소화를 잘 시켜야 되는지 안 시켜야 되는지. 속, 속 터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왜냐하면 음식은 내가 선별해서 먹을 수가 있어. 근데 소화시키는 건 이제 내 관점이 아니야. 소화를 시키려고 그러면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럼 어쨌든 어쨌든 이제 거기서부터 좀 심각해지는데, 심각할 게 없는 게 우리는 그거를 인위적으로 못해. 타고난 팔자대로 살아야 돼. 그러니까 유전형질로 살아야 돼. 그래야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좋은 음식을 먹겠다라고 판단하는 건 선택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소화를 잘 시켜야 되는 거는 운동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운동을 너무 빡세게 하면 늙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적게 하면은 늙지는 않아. 근데 너무 필요 이상으로 많이 하면 그 빨리 노화가 돼요. 그러니까 운동은 적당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그거는 우리가 선택해서 할 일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소화 잘 되고 혈액이 맑아지는 그런 약초는 우리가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약초를 먹었는데 어떤 사람은 삼십 퍼센트를 소화 흡수하고 어떤 사람은 육십 퍼센트를 하고 어떤 사람은 칠십 퍼센트 하고 천차만별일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달라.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발효를 시키는 거야. 발효된 음식을 먹으면 일단은 우리가 소화기관을 거치지 않고 바로 에너지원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이 대단한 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인터넷 식품이나 발효되지 않은 식품을 많이 먹지만 옛날 사람들은 거의 발효된 음식을 많이 먹었어요. 그게 약은 거지. 지금은 귀찮거나 뭐 시간 걸리거나 뭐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잘 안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가 약초를 먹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중에 제일 먼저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뭐 풀이나 나무나 싹 나오면 직접 먹는 방법이 하나 있잖아요. 그 단계 좀 지나가면 이제 차로 먹을 수도 있고 달여서 먹을 수도 있고, 뭐 이파리 싹이 나오면 나물로 먹을 수도 있고, 그 나물을 피클 담아서 먹을 수도 있고, 술 담을 수도 있고, 뭐 건조해서 뭐 분말을 만들 수도 있고, 좀 더 많이 발전하면 이건 뭐 상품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일단은 약이라고 생각하면은 달여서 먹는 게 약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건 달여서 먹어야 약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거는 본인이 그렇게 생각한 거야. 근데 우리가 나물로 먹어도 약 먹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식사를 하는 것도 약 먹는 거야. 채소를 먹는 것도 약 먹는 건데, 그 약이 내 몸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얘기가 좀 복잡해지니까 일단은 발효시켜서 먹는 게 최고 소화 흡수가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 뭐 보이는 싹들이 전부 다 말라 있잖아요. 말라 있, 말라 있으니까 애들이 뭔지 잘 몰라. 익숙해지지가 않았던 거지. 그래서 이제 오늘 찾아보고, 어, 이제 말라 있어도 약으로 지금 채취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저기 올라가면 이제 나무도 있어. 음, 나무는 이파리가 없어도 아, 이게 무슨 나무인지 알고 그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그래서 약이란, 약은 어떻게 먹어야 되냐, 그러니까 어떤 게 약이 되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어떻게든지 먹는 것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죠? 뭐, 그러니까 마시, 그러니까 공기로 마시거나 아니면 피부로 흡수하거나 이런 거는 좀 미미하기는 하지만, 일단 어쨌든 먹어야지 많은 이 그 양을 소화를 시킬 수 있고 직접적으로 이제, 음, 뭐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니까, 먹는 거 우선적으로 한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입에 넣는 거는 다 약으로 먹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부터 이렇게 달여서 먹어서 달여서 먹어야지만이 꼭, 음, 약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음, 좀 생각을 좀 바꾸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잘 살펴보시고, 음, 저쪽에서 보니까 싹 나오는 그 약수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찾아볼게요.
음, 질경이가 아직도 있나?
이게 뭐야? 질경이 아니야?
음, 이게 요 질경이, 이게 요게 질경이, 질경이 씨야, 요게.
예. 씨가 예.
예.
요 질, 질경이를 이제 그 생약 이름은 차전자라 그래요. 차전자, 그러니까 열매잖아요. 요게 지금 이 열매가 차전자야. 그리고 이파리는 차전초. 그 왜 차전자, 차전초라고 하냐면, 얘는 그러니까 술에 뭐 지금야 자동차지만 얘는 아무리 밟아도 안 죽어요.
음,
섬유질이 강해서. 근데 이 차전자는 그 대표적으로 폐의 기경을 해요. 그래서 이제 용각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음, 정말 나 씨말 씨말 짱. 오.
용각산 있잖아요. 용각산 만드는 원료도 되고, 얘는 이제 보편적으로 보면 신장 기능, 신장 방광 기능을 튼튼하게 해줘. 그러니까 소대변 잘 못 보거나 뭐 붓거나 뭐 어쨌든 그런 것 때문에 문제 드시는 분들은 요 차전자를 드시면 좋고, 요게 이제 봄에 싹 나와가지고 가을까지 크니까 나물로 드셔도 맛있어. 그래도 차전초잖아요. 차전초를 먹어도 좋고, 그러니까 나는 좀 오랫동안 먹고 싶다 그러면 얘들을 피클을 담거나 그 장아찌 담으면 돼. 그러면 몇 년 동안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내가 껍질 벗겼는데 여기 알맹이만 있잖아.
음, 진짜 좀 작아, 작다.
응, 응. 근데 이 차전자가 여기는 좀 적지만 뭐 굉장히 많아.
많아요. 예.
많으니까 요거를 좀 모아보면 충분히 먹을 수가 있어요.
길거리 엄청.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하나 의문점이 드는 게, 이게 양이 많지 않아서 에이씨 갖다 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떤 거는 양이 많은 것도 있고 어떤 건 적은 것이 있어. 근데 아무리 양이 적어도 안 먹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조, 없다고 아이고 이거 애게게 이러면서 이렇게 버리지 말고 그 한 톨이라도 안 먹는 것보다 먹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같이 끓여서 먹어라.
그러니까 뭐든지 채취를 하면 버릴 게 없는 거야. 양이 적으면 차처럼 마셔도 되고 양이 많으면 중탕을 내려도 되는데, 요걸 좀 보관했다가 다른 약초들이 많이 생기면 거기다 넣어도 돼. 차를 만들 때 넣어도 되고 중탕할 때 넣어도 되고 술 담을 때 넣어도 되고 어쨌든 뭐 가루에 넣어도 되니까 얘는 버릴 필요는 없다는 거지. 양이 적더라도. 응. 그러니까 하찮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랄 뿐이에요.
이건 이거 갖다 밭에 뿌리면 또 나오겠네?
아니, 숙성이야.
엄청 나오지.
이거는 너무 약해갖고 숙성이야.
그래? 너무 약해?
응.
안 돼?
어, 좀 굵어야지. 그래? 숙성이야. 그 안에 까만 씨가 있잖아. 지금 껍데기 그 구석에 까만 씨가 들었잖아.
응. 응.
그게, 그게 좀 톡 어느 정도 해야 돼.
중심일로 간다고?
이게 고사, 고사, 고사리 맞죠?
고사리. 예.
어. 요 고사리 있네.
어, 여기 이것도 다 고사리. 어, 여기 봄에 오면 고사리 있겠다.
음.
여기 지친개도 있네, 지친개.
예?
지친개.
그게 지친개예요?
지친개도 먹는 거예요?
예, 지친개 먹는 거.
아우, 저거는 냉이
이게 냉이 나물로도 먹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사춘이라고.
그래서 냉이
좀
아우,
사춘이라고.
쓴맛이 있는데 그것만 건져내면 돼.
아. 아, 아, 쓴맛, 그래도
아닌데.
예,
아우, 저건 못
먹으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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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먹는 거.
예,
미친.
우리는 이런 거는 나물로도 안 쳐줬어, 그지?
지친개, 지친개라고 그래갖고 약으로 써요.
그죠? 그 냉이하고 비슷하고 근데.
어, 고사리가 꽤 있다, 이거. 아이고, 뭐, 한 푼
이게 뭐냐? 요거, 요게 지금 이게 줄기하고 이파리 이렇게 말라 있는데 얘가 으아리라고 하는 애예요.
뭐야?
으아리.
아, 이게 위령선?
응, 으, 으아리, 으아리인데 얘, 어이구, 응.
예. 오.
얘 생약 이름이 위령선이에요.
음.
이 위령선인데 얘는 이제 어디에 좋냐면 이제 관절염이나 뭐 고혈압이나 이런 데 좋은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응용할 때 어떻게 응용하냐면 그 교통사고나 뭐 기계적인 상처를 당해서 어혈이 들었거나 뭐 그러니까 그게 교통사고 나면 최고 문제 되는 게 이제 놀라, 놀라고 어혈 먹은 거거든요. 금방 내 그게 표시가 안 나. 그거 뭐 사고 나고 뭐 일 년이나 이렇게 지나면 이제 후유증이 생기는데 그런 데의 명약이에요. 음, 그래서 얘는 그 으아리가 큰 꽃 으아리, 으아리, 참 으아리 뭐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얘는 그 중에서 큰 꽃 으아리예요. 네, 큰 꽃 으아리는 햇볕을 좀, 음, 많이 받고 그런데도 잘 크는데 얘들 보면 지금 싹이 두 개밖에 안 나와 있잖아요. 네, 제가 한번 캐볼게요. 이 뿌리가 이 줄기하고 음, 좀 상황이 좀 많이 바뀔 거예요. 음, 어떻게 바뀌나 한번 볼게요.
음, 그런 것 같아.
어떻게
선생님, 그, 그 굉장히
싹 나온 건가 봐.
싹이 나오는데? 싹 나온 거 아니야?
어, 잘 나오는 것 같아.
응. 응.
이제 싹 나오네요.
이거 드릴까요?
<laughs> 더 좋은 게 있었네.
이건 뭐야?
음.
이건 뭐야?
둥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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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둥글레다 그거.
가만있어 봐.
응? 둥글레 아니야?
아니 아니. 둥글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둥글레 같다.
새콤한 거 같아?
예.
새콤해.
어,
우와.
여기 좀 묻어주실래?
새콤하다.
엎어요, 그럼. 한 번만 밟아주세요.
음, 싹이 나왔네.
됐어요.
어우, 됐어.
이게 보시면 이 줄기에 비해서 뿌리가 굉장히 좀 많이 많아 보이죠.
네. 이거는
색깔은 얘들이 좀 검게 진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으아리라고 있어. 저 산 속에 걔들은 조금 갈색이야. 얘들 좀 연해요. 얘들은 이제 지금 사월 달쯤 되면 이제 싹이 이렇게 쭉 올라올 거예요. 덩굴성이에요. 지금 얘는 이 싹은 지난 가을에 이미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자라고 있는 거고, 그 우리가 이유 없이 붓고 아픈 거를 동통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애, 그, 그러니까 붓고 아픈데도 굉장히 좋은 애예요. 관절염에도 아주 좋고. 그래서 그 교통사고 환자나 이렇게 기계적인 상처를 받은 분들은 얘를 필수적으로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아까 혈액순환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려면 어혈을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어혈이 있거나 뭐 기름기가 있거나 이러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 얘를 어떻게 먹냐.
지금 제일 먹기 좋은 상태가 얘하고 화살나무 뿌리하고 저 엉겅퀴 있으면 엉겅퀴하고 달여. 달여서 그 달인 물로 식혜를 만들어요. 예전에는 그 한겨울밖에 식혜를 못 해 먹었어요. 왜냐면 걔가 금방 내 쉬거든. 근데 지금은 워낙 그 음, 냉장고가 발달이 잘 되어 있어서 재료만 있으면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어요.
냉장고.
근데 지금도 이제 이게 음, 얼음이 풀려가지고 땅이 잘 양지 쪽에는 파지니까 요거 잘 요렇게 보셨다가 요, 요런 애들 요 주변에 많이 있을 거야. 그래서 좀 채취를 하시면, 음, 그러니까 얘 양이 적든 많든 양 많이 할 수 있는 거는 화살나무 같은 건 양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양 많은 거에 대해 첨가시키면 되겠죠. 이게 방법론인 거야. 그러니까 이 아이가 없다고 하더라도 상관없고 있으면 더 좋고, 어, 그렇게 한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어쨌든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게 문제야.
어휴,
어, 얘는 그렇고 여기 캐다 보니까 뭐 이파리도 없는 게 나왔네. 얘가 오이풀이에요. 오이풀. 이게 이제 이파리가 이렇게 남, 저, 나왔을 때는 오이 냄새가 나. 요 뿌리도,
오이풀도 저기 뭐 아카시아 나무처럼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는 거
여기
응?
그거잖아. 오이풀도 아카시아 잎새기 이렇게 가운데 해가지고 이렇게 양쪽으로 잎이 붙어가는 것처럼 그거 그거 말하는 거죠? 오이 냄새 나는 거.
응. 어째 아카시아하고는 매치가 잘 안 될지도 모르는데, 아, 그러니까 어쨌든 사람마다 얘가 오이풀이야.
잎새기요, 잎새기.
그리고 여기 따라 봤더니 요게 지금 싹, 싹이 이제 트기 시작한 거야.
물을
어, 선생님 아시네.
그것도 오이풀이에요. 이게 오이풀이에요?
이게 얘는
아니 저
아니,
얘가 오이풀이고, 요거, 요거 오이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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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리? 아, 이건 오이풀. 요거 요거
저거는 으아리.
요거는 무릇, 무릇, 무릇.
으아 으아 물을
무릎.
얘가 으아리.
예.
또 다르네.
얘가, 얘가 무릇이야, 무릇. 얘는 백합과 식물인데 이렇게 쳐, 보니까 파같이 생기고 마늘같이 생기고 양파같이 생겼잖아요.
그러네. 쪽 쪽파같이 생겼네.
쪽파 같은 애.
어, 걔들이 다 백합과 식물들이야. 그러니까
그 맥문동 비슷하게 잎새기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얘가 굉장히 이제 부드러워요. 그래서 얘는 그 이제 어느 얘가 좀 애린 맛이 있어. 알이다 애리다 뭐 애린 맛이 있는데, 이거 나물로 먹으려면은 끓는 물에 데쳐가지고 찬물에다 얽어내면은 애린 맛이 좀 상하고 좀 가시고, 지금 요렇게 많이 캐면 엿을 과 먹으면 좋아요.
좋겠.
엿과, 엿과 먹으면 옛날에는 우리 어렸을 때는 이거 엄마들이 엿 많이 봐줬어요. 애들은 백합과 식물들이니까 백합과 식물들은 폐 대장에 기경을 해요. 그래서 이 폐를 튼튼하게 해주는 대명사. 그러니까 감기 걸리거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직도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다 폐를 튼튼하게 하면 안 걸릴 수 있어요. 음. 근데 캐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나오네. 이런 것들은 같이 채취를 했으니까 음, 잘 갖고, 갖고 가셔.
우와.
음.